나도 역캠 탐마 같은 건 잘하는데.
아, 승현아! 나 왜 자꾸 나 싫다 따라시니, 너는?
청이야 안녕.
자꾸 그런 데이트하는 거 걸리잖아. 아, 사람들이 자꾸 물어보잖아.
너도 3일 쉬었니?
야! 사람들한테 잘 말은 했고? 지금 방송 안 하지? 야, 네 팬들한테 잘 말해라. 사람들이 데이트한 줄 알고 계속 나한테 글 남기잖아.
아!
아, 진짜.
청이야 너는 집에 <laughs> 무슨 일 있었어?
그러니까 왜 자꾸 니 나 따라시는데.
청이야 너도 집에 무슨 일 있었어?
나도 어제까지 방송 안 했다고. 이 시똥망청이야. 니 뭔데? 니 팬들한테 잘 말해라. 청이야, 너도 집에 무슨 일 있었어? 어떻게 알았어? 진짜 우리 집에
아! 똑같이 하지 마!
아, 진짜. 응. 진짜로. 응. 초감리 아니야.
똑같이 하지 말라고. 너는 무슨 일 있었어?
응. 나 진짜로 일 있었는데.
<laughs> 청아.
너도 일이 있었던 거지? 너는 무슨 일이 있었어, 청아? 나는. 야, 이거 입 맞추기로 했잖아.
아, 진짜 이런 거 하지 말라고!
<laughs> 매조님 안녕?
아, 이런 거 이상한 거 하지 말라고.
<laughs> 동생이랑 싸웠다는 거 아니야. 무슨 소리야.
난 이런 거 안 해.
야, 이건 오메가 해명해야 된다.
<clears throat>
난 아무 짓도 안 했다. 오메가 그랬다. 나한테 하지 마라. 오메가 그랬다. 승현이한테 뭐라 해라. 승현이가 해명해야 된다, 이거는.
아니, 근데 나는,
나는 모르겠.
아! 이런 거부터 강태를 때린다고? 이 상황에서 강태를 때린다고? 아. 씨는 아니 근데 좀 특이해 신기하긴 하더라고. 아, 이거 확인 좀 해봐야 돼. 왜냐면 내가 방송 칠 때 자꾸 개인 카톡으로 이런 게 많이 날라왔어요. 너 청이랑 휴방이 같다. 뭐 이런 얘기가 많이 올라오더라고. 27일 날 방송하고 29일 잠깐 하고 30일, 31일을 <laughs> 방송을 안 했네? 아니, 방송이 절묘하게 같이 조금 맞아지긴 했네.
같이 비스무리한 타이밍에 딱 겹치긴 했네, 휴식 시간이. 이거 아 진짜 근데 저는 이것 때문에 깜짝 놀랐어요, 여러분들. 제 공지사항에. 아, 이게 사라졌구나. 아, 내 공지사항에 댓글로 남겨져 있어서 난 그거 보고 좀 깜짝 놀랐어. 그리고 나한테 개인 카톡들 많이 오더라고. 청이랑 데이트 잘하라면서. 나는 방송에서 이렇게 <laughs> 티내는 거 안 좋아하는데. <laughs> 아! 아, 장난이고 휴방이 겹쳤나 보네요, 여러분들. 방송에 휴일이 겹칠 순 있지.